아니 마이크로소프트 포토 이런 게 있어. 사진 뷰어인가? 뭐야 이거 포토샵 아니야 이거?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언제부터 포토샵을 해서 뭐, 뭐 얘네 뭐냐 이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뭔가 패미컴을 간만에 해볼 건데 진짜 뭔가 이상한 걸 하나 발견을 해서 한번 둘러보고자 합니다. 이게 게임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뭔가 진짜 이상한 걸 발견을 해서 나도 이거는 처음 보는 거긴 한데 한번 구경차에 혼자 보기 아까우니까 같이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떤 거를 볼 거냐, 이걸 한번 봐볼 거예요. <laughs> 패미컴용 윈도우 구십팔이 있대. 패미컴용 윈도우 구십팔이 있대. 이 무슨 이 어? 패미컴용으로 윈도우 구십팔이 있다고 해서 보는데 방향키로 마우스 포인터가 움직여요. 지금 A키, B키 이런 걸로인데 뭔가 이걸로 클릭이겠지. 좌클릭, 우클릭 얘기하는 거겠지? 뭐야 이거. 로그인 화면도 뭐 안 바뀌고. 아니 언어가 다 중국어야. 뭐 그러면 그러겠죠. 패미컴에서 괜히 무언가를 보여주려고 한다면은 저기 이제 대륙의 사람들이 개입을 해가지고는 이것저것 만들던 때가 참 많았죠. 이것도 그때 중에 만들었던 건 것 같아 보이는데 뭐 아무것도 안 눌려 보여 이거? 이건가? 이건가 보네. 이거 확정 이건가? 한번 봅시다. 아 이게 맞구만. 뭐야 이거? 자, 바탕화면인가 보네요. 이게 내 컴퓨터인 것 같고, 이게 내 문서인 것 같고, 이게 내 서류 가방인 것 같고, 이게 네트워크 환경인 것 같고, 이게 휴지통인 것 같고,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렇게 있죠. 뭐 뭐야 이거? 마우스 포인터는 뭐 이래서 움직이긴 한데 이 뭐야 이거? 볼륨? 바뀌지도 않네. 그냥 뭐 나오기만 하고 뭐. 뭐 없어잉? 나오기만 하고. 어, 어, 시계, 시계가 있네? 시계 이런 게 있는데 움직이지도 않아요. 베이징으로 돼 있네. 네, 베이징 이거 알아먹었다. 베이징. 어. 뭐 바뀌지도 않아 이거. 뭐 대충 감은 오시죠? 그냥 패미컴에서 돌아가는 윈도우 구십팔이라고는 하지만 패미컴 롬 형태로 만든 그냥 짝퉁 윈도우 구십팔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 도대체? 그냥 패미컴에서도 윈도우 구십팔을 돌릴 수 있다라는 식으로 그냥 페이크를 주기 위해서 약간 좀 어? 어거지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건가? 뭐야 이거? 바탕화면 목인가 이게? 아, 뭐 윈도우 이거 저기 그 밑에 시작 그것도 나오네요. 자, 그러면 하나씩 보도록 합시다. 뭐 크게 기대는 안 하지만 이게 내 컴퓨터인 것 같고 창이 닫히네요.
우클릭도 안 되네. 우클, 우클릭도 안 돼. 근데 다른 메뉴 지금 마우스 포인터 움직이는데 하나도 안 눌려 이거. 뭘로 해야 되는 거야? 뭐, 뭐 하자는 거야 이거? 플로피 디스크. 야, 플로피 디스크 오랜만에 본다. 그 윈도우 구십팔 때 많이들 그 컴퓨터에 플로피 디스크 깔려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나도 플로피 디스크 저 문방구에서 사와가지고 천 원에 한 장 주고 사와가지고는 이것저것 뭐 써먹긴 했는데 오백 원이었나 천 원이었나 아무튼 그랬어. 용량이 일 점 사사 메가밖에 안 됐죠. 그래서 간단한 문서 정도밖에 넣고 댕길 수 없어서 숙제 내고 댕길 때 이런 것들 뭐 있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돼 있고 밑에 이건 알아먹겠다. 시에 시에 아니요. 그죠? 고맙습니다 하고 적혀 있는데 뭘, 뭔 문서야 이거? 메모장 같은데. 뭐야 뭐야 왜 안 나가죠 이거? 뭐 어쩌란 거임? 참. 아이콘을 저렇게 만들어 놓고, 이 아이, 아 이건 이미지네요. 아이콘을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 빠꾸는 또, 빠꾸는 또 어떻게 해 이거? 자, 왜 A는 대충 봤습니다. C 하드드라이브인 것 같은데. 하드드라이브가 뭐 이렇게 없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거 뭐? 어? 똑같은 이미지를 몇 개를 박아놓은 거야 이거? 아이, 아니 버튼이 없으니까 버튼이라도 제대로 만들어 놓든가. 아이, 나갔다가 창 끄고 나갔다가 하는 거 더럽게 불편하네 진짜. 유사 윈도우 같은 거 이거. 자, Program Files를 보면은 어도비 포토샵이라는 게 있고 워드라는 게 있네요. 실행도 안 되는데? <laughs> 어도비 포토샵이 있으면 뭐해? 불만 들어오지 실행도 안 되는데. 자, 안에 봅시다. 윈도우즈란 게 있네요. Command. 아니, 안 들어가지잖아. Config start menu 아무것도 안 들어가지잖아. 이거 그냥, 그냥 폴더만 만들어놨어. 아무것도 없어. 이건 뭐, 뭐야 이거? 자, D를 봅시다. 그러면 D 폴더 여기 뭐 있을까? 뭐야 이거? 아니 뭐 이상한 이미지 있네요. 이상한 이미지고. 아니 윈도우 중에 게임이 있을 텐데, 그러니까 보조 프로그램에 게임 있는 거 그런 것도 구현해놨을라나? 뭐야 이거? 아, 이거는 그래도 다른 그림이네요. 그래도. 자, 뭐 이런 게 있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귀찮아 이거. 뭐야 이건 또. 어, 무슨 뭐 그림이 있네요. 어, 팔 비트 뭐 팔 비트로 구현해 놓은 그림 같지만 절대 비엠피 파일이 아니라는 거. D는 이 정도 맞고. E 드라이브 봅시다. 이 폴더가 뭐가 있네. 근데 폴더에 그림을 뭐 하나씩 박아놔. 쓰잘데기 없이 얘는 컴퓨터를 왜 이렇게 허술하게 쓰고 있어 이거. 윈도우 구십팔 시절에는 하드 용량이 삼십 기가? 이런 것들이 많았죠. 삼십 기가도 안 되는 것들도 많았어 사실. 근데 내가 마지막에 썼을 때는 윈도우 구십팔에서 삼십 기가짜리 컴퓨터로 썼던 기억이 있거든.
그땐 그랬지. 삼십 기가면은 그때는 양 많은 거였지. 십몇 기가, 삼십 기가 이런 거 많이 쓸 때였어. 그나마 그나마 윈도우 엑스피 넘어오기 전에 구십팔 아직도 많이 쓸 때에 컴퓨터를 거실에서 옛날에 썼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이제 하드 용량이 삼십 기가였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때. 아, 이거 아까 봤던 건가 이거? 아, 다시 나가야 되잖아. 아, 귀찮아 죽겠네 이거. 이씨. 자, 이건 뭘까요? 자, 어, 뭐 피카츄 그려놨네? 아니, 뭐 이런 게 있어요. 아무튼 이런 이미지가 포함이 되어 있네요. 아니, 그 이거 내가 이거 왜 보는 거지? 그냥 그냥 패미컴으로 그냥 어? 윈도우 구십팔이 있다니까는 그냥 궁금해서 보는 거긴 하지만은 정말 의미가 없는데? 눌려지지도 않고? 뭐야 이거? 어, 이거는 나가니까 뒤로 빠꾸가 되네. 창을 닫았는데 왜 뒤로 빠꾸가 돼 이건? 뭔가 그래도 그럴싸하게 구현해놨는데 아무것도 눌려지는 게 없다. 그냥 대충의 이미지일 뿐이에요. 이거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눌려지지도 않고. 이거는 오디오 옵션인 것 같고 네트워크 옵션인 것 같고 피씨 옵션인 것 같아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눌려지죠. 요 두 개만 이제 대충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 자, 여기도 나가면은 아마 통신 접속 환경인 것 같은데 이런 거 구현 많이 만들어 놓으면 뭐하냐고. 뭐 아무것도 입력도 못 하는데 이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도대체. 마이크로소프트 인터넷 이것도 안 눌려지죠. 아, 그러면은 내 컴퓨터는 다 본 건가? 어, 내 컴퓨터는 다 봤나 보네. 자, 내 문서를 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아이, 아까 봤던 거죠. 아니, 똑같은 그림이 몇 개나 있는 거야. 한 컴퓨터에 용량 몇, 몇, 몇 메가짜리야 이거? 몇 기가야 몇 메가야 뭐야 이거? 자, 서류를, 아니 서류도 똑같잖아. 뭐하러 만들어 놓은 거야 이거? 유사 윈도우 아니야 이거? 자, 네트워크 환경을 봅시다. 어, 뭔가 들어가지네? 들어가지면 뭐해? 아무것도 접속 안 되는데. 에이, 진짜 이거 설마 돈 주고 팔진 않았겠지 설마? 진짜로? 미치지 않고 않는 이상? 뭐하고 이거 뭐 안 되지도 않는 것들이 더럽게 많은데 이거 이미지만 만들어 놓고 이거 페이크로 만들어 놨는데 이거 뭐 하려고 사서 하겠어 이거? 뭐야 이거? 자, 눌려지지도 않아요. 휴지통을 봅시다. 휴지통 안에서는 실행이 안 되죠. 그냥 대충 이런 것만 박아놓고 대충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보여요. 이... 아이고, 임세나의 구구구 총 김세나님, 아이고 팔로우 고맙습니다. 팔로우 고마워요. 아유, 팔로우 고맙습니다. 지금 뭔가 이상한 걸 보고 있어요. 지금 패미컴으로 구현해놓은 윈도우 구십팔이라고 하는데 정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거 뭐 안 되겠지 뭐. 클릭해봅시다 일단. 어? 뭐야? 어? 어, 뭔가 그래도 뭔가 뜨네? 이 인터넷 익스플로러는 어떻게 만들어 놨다 그래도.
근데 뭔 사이트야? 저, 저런 사이트가 진짜 있어? 저 뭐 소후닷컴? 근데 아무것도 안 눌려지죠? 이것도 그냥 그림으로 대충 구현해 놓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내 생각에 요걸 만들 시절에 있었던 왠지 중국의 웹사이트인 것 같아. 검색해봤는데 지금도 존재하나요? 아, 이게, 이, 이게 존재한다고요? 이, 이거 있으니까 제가 지금 보는 거겠죠? 아, 소후 사이트가 있어요? 저 검색을 해보셨어요? 어, 아, 그래요? 진짜로? 어, 궁금하긴 하다. 좀 이따가 궁금하니까 한번 찾아놔 봐야지. 어, 그 사이트 진짜 있긴 있나 보네. 이제 중국에서 역사가 있는 사이트인가 봐요. 윈도우즈 업데이트. 화면을 들어가면 뭐하나? 아무것도 안 눌려지는데. 중국 쪽 포털 사이트? 약간 네이버 같은 느낌일라나? 약간 네이버 같은 느낌이라 생각하면 되겠죠? 아니, 시작 버튼 이것도 안 눌려지잖아. 뭐야 이거? 이거 프로그램 같은데, 응용 프로그램. 뭐야 이거? 안 눌려져? 이것도 안 눌려지고. 뭔가 나오긴 하는데. 뭐야 이거? 어, 그림판이다. 그려지나요? 지금 누르면서 하고 있거든? 근데 아무것도 안 눌려지거든? 뭐 하려고 만들어놨을까 이런 거? 아니, 메뉴만 그럴싸하게 만들어놓고 아무것도 안 돼. 지금, 지금 이거 패미컴 버튼 누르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반응이 안 하는데? 그냥 진짜 이미지만 그럴싸하게 만든 것 같아요. 그냥. 난 왜 만드는지도 이해도 안 되고 그러네. 그럼 아까 그림판 받고 이거 계산기 아니에요 이거? 계산, 계산기네? 눌려지나? 아무것도 안 눌려지는데 지금? 그냥 대충. 에이, 아무것도 안 되잖아 이거. 뭐 하라고 만든 거야 이거. 자, 봅시다. 그다음 메모장인가 이거? 메모장은 아까 전에 본 것 같은. 아, 메모장이 아니구나. 워드패드구나 이거. 아니, 아, 아니 아무것도 안 돼 이거 진짜. 워드패드 이런 거만 그냥 대충 구현만 해놓으면 뭐해. 그냥 이미지죠 그냥. 패미컴으로 보이는 그냥 그냥 그럴싸해 보이는 이미지. 어, 그런 것들 그냥 구현해 놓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 뭐야 이거는. 아무것도 안 되는데? 이것도 아무것도 안 되네. 엠에스 도스? 어? 오! 뭔가 그럴싸하게 엠에스 도스 뭔가 좀 만들어놨는데. 잠깐만. command 창인데 이거 뭐 키보드가 없잖아. 그러고 보니까 이거 뭘로 입력하냐 이거? 어? 이건 검색창인 것 같은데. 아이 뭐야, 이것도 아무것도 안 되는데? 에이, 이것도 윈도우 화면이 갑자기 왜 이렇게 작아진 게 이거? 이상해. 자, 이거는 뭘까요? 이게 마이크로소프트, 어? 워드네? 엠에스 워드네? 역시 중국 애들이 만드는 것들은 어느 의미로는 참 대단해. 그러죠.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패미컴으로 나름 구현을 해보고 싶어서 뭔가를 만든 것 같아 보이는데 패미컴 롬같이 만든 것 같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돼.
닫기 버튼밖에 안 돼. 작동되는 게. 뭐하러 만든 걸까 이거? 자, 그 다음에 엑셀이 있네요. 봅시다. 어, 어, 엑셀도 그럴싸하게 만들어놨지만 아무것도 안 되겠지. 내가 지금 마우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돼 지금. 뭐하러 만들었을까 이거? 참 어이가 얼척이 없다 진짜. 이거 뭐하러 만들었다 이거. 그럼 밑에 하나 또 있는 거 뭘, 뭘까요? 그러면 봅시다. 맨 밑에 거 이거 뭐지? 마이, 마이크로소프트 포토? 아니 마이크로소프트 포토 이런 게 있어. 사진 뷰어인가? 뭐야 이거 포토샵 아니야 이거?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언제부터 포토샵을 했어? 뭐, 뭐 얘네 뭐냐 이거? 아니 마이크로소프트가 언제부터 포토샵을 했어? 아니요, 그림판 아니에요. 그림판은 아까 전에 보여줬고 포토샵인데 마이크로소프트가 언제부터 포토샵을 냈냐고. 어도비에서 낸 것도 아니고. 얘네 웃기네. 그러놓고서 윈도우에는 또 여기 윈도우 창에는 어도비 포토샵이라고 자, 잘 적혀있는데? 참 어, 어이가 없네. 얘네 수준이 그렇지 뭐. 에휴, 뭐 구현을 이렇게 해놨냐? 이, 이건 뭐 눌러지지도 않고 미디어 뭐요 이거 뭐 다 안 되고 다 클릭이 아무것도 안 되네 이거. 문서 이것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엠피쓰리 파일 있으면 뭐해? 아무것도 안 되는데. 참네. 설정 이것도 안 눌려지네요. 검색 이것도 안 눌려지고 인터넷 이것도 아무것도 안 눌려져. 어? 윈도우즈 도움말 뜨네? 윈도우즈 도움말인데 죄다 모르는 한자어들이 난무를 하기 때문에 제낄게요. 이건 눌려지지도 않아 어차피. 그냥 그럴싸하게 만들어 놓은 것들. 자, 실행, 어, 어, 뭐야, 실행은 뜨네? 엠에스 도스. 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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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취, 어, 뭐야, 이, 요런 데도 된다? 이거 가운데 취소 버튼 같거든요? 취소 버튼 눌렀더니 창이 닫히긴 닫히네? 이, 또 아까 전에는 구현 안 되는 것들 더럽게 많지만 이런 것도 구현을 해놨네? 뭐야 이건 또. 아니 정작 필요한 것들은 구현 안 해놓고 이상한 것만 구현해놨냐? 어이가 없네? 잠깐만. 이거, 이, 이게 실행인가 본데 이거 한번 봅시다. 어, 된다. 어, 이건 구현해놨네 그래도. 아까 전에 엠에스 도스 나오는 거 봤고. 그럼 다 한 건가? 자, 볼게요. 이게 로그아웃 창 같은데 로그아웃 하시겠습니까? 그거 예 아니요 같거든? 아니요 하면은 어, 복귀되네? 어, 뭐야, 되네? 이거? 이것도 돼. 예 해볼까요? 어? 잠깐만, 근데 로그아웃 하는데 로그아웃 창으로 바로 떠야 되는 거 아님? 왜 윈도우 로고가 뜨지? 어? 이, 이상하네. 나는 재부팅을 한 적이 없는데 지가 알아서 재부팅 되네?
희한한 걸 다 참네, 어이가 없네. 자, 그러면 이거 로그아웃 창 봤습니다. 그러면 이거 컴퓨터 시스템을 종료를 해봅시다. 뭐 말이 시스템이지 패미컴 롬을 종료를 하는 건지 어떻게 되는 건지 모르니까. 야, 추억의 화면이다. 윈도우 구십팔에서는 이렇게 종료 옵션이 몇 개 이렇게 있었는데 시스템 종료겠죠 이게. 자, 되는지 안 되는지. 어, 뭐야, 이런 때도 취소 버튼이 또 적용이 돼. 아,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이거 귀찮게. 자, 이거 확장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어? 꺼졌다. <laughs> 진짜 꺼졌네. 이런 게 있긴 있었죠. 한글 윈도우에서는 저 시스템이 안전하게 종료되었습니다. 피씨를 종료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뜬 거 그거거든요. 그 글귀인 것 같아. 내가 보니까 대충 안전하게 어쩌고 저쩌고 저 한자가 적힌 거 보니까 맞는가 봐. 여기서 더 이상 뭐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됩니다. 더 이상 이거 눌렀으면은 이제 끝난 건가 봐요. 아니, 패미컴으로 윈도우 구십팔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난 뭐지 하고 봤더니 진짜 윈도우 구십팔인데 안 되는 게 구십 퍼센트가 넘네요. 뭐라고 만들어놨을까 이거. 자, 그다음입니다. 요거 대충 이렇게 알아봤는데 패미컴으로 중국 애들이 정말 별의 별거 다 만든다는 거를 열심히 보여줄 수 있는 대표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패미컴용 윈도우 구십팔 대충 한번 봤습니다. 이게 진짜 내용이 다야. 네, 지금 둘러본 거 지금 대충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본 것 같은데 컨텐츠도 딱히 실행되는 것도 없고 그냥 그림 파일 대충 쪼가리 같이 만들어 놓고 몇 장 띄운 게 다였어요. 참 얼척이 없다 진짜. 뭐 구현 하나도 안 해놔가지고는 진짜 정말 저급 폐급 게임인 것 같은데 이걸 돈 주고 사는 사람이 있을까도 의무긴, 의문이긴 하네요 정말. 자, 아무튼 그 다음입니다. 여기 패미컴 윈도우 구십팔 요거는 일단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컴퓨터를 먹고 여기서 뭐 패미컴 전원 버튼 내리면 되냐 그러면? 어이가 없네 이거.